저 결혼 언제 할 거냐고요? 결혼이라뇨. 방송 접을 때 여기서 퐁퐁남 구해가지고 방송 접을 거예요. 님들한테 공사를 친다고? 무슨 공사를 쳐? 님들도 재밌잖아. 다 자기가 보던 스트리머랑 결혼하면 재밌지 않아, 인생?
너만 오면 고
여봐, 이렇게 하려는 사람들이 있잖아. 그러니까 이 사람들 중에 구슬게임 해가지고 하면 되지. 여봐, 있잖아, 있잖아, 있잖아.
해봐요, 여신님. 일단 결혼할까요?
응, 있잖아. 내가 괜한 말 하는 게 아니라니까. 키 백칠십 밑도 받아주냐? 너 키 백칠십 밑이야? 야, 너 그런 말 하면 안 돼. 여기서 키 백칠십 밑 이런 말 하면은 얘네가 그게 남자 새끼냐? 미친 이러면서 사람 새끼냐? 이러면서 난리 난다고.
백칠십 미터 여자임 즉 사람 취급받을 수 없다.
어, 여자는 사람이 아니지. 그치? 음, 맞다. <laughs> 여자는 도구죠. 아니야, 난 도구라고는 생각 안 하고 여자는 유키 같은 거. 애완동물, 애완동물. 그러니까 도구까지는 아니고, 왜 그러냐면은 인격이 어쨌든 있고 말도 할 줄 알고 그리고 알아서 뭐 이것저것 할 줄 알고 하잖아. 집에 오면은 그냥 기다리고 있어서 귀엽고 이런 거 있잖아. 음. 음.
액세서리의 일종이지.
음. 아, 그니까 솔직히 동물도 액세서리잖아. 저거 도구다. 그런 그런 거지.
우민이 분양가 얼마인가요?
유키가 육십만 원이었으니까 유키보다 많이 몸무게가 얼마, 근이 얼마나 나가냐. 열 배는 더 해야 되는데. 천만 원 고맙습니다.
아이고 수민이 또 바지에 오줌 쌌어요.
속인 성무님.
현관부터 채워줄게요.
아니, 그런 정도는 아니고, 그 정도는 아니고. 디씨에 이쁜 여자 있냐고요? 야, 어딜 가나 예쁜 여자는 있지. 야순이도 예쁜 애 있고 안배도 예쁜 애 있고. 그렇다고 해서 여시에 이쁜 애 없냐? 있지. 예쁜 애는 어딜 가나 있지. 그냥 어딜 가나 있는 거잖아.
여시디시의 예쁜 애 방송 중이네 지금.
근데 디씨를 여자가 하는 이유, 보그로. 그거 말고는 답 없어. 여자가 보그로 끄는 거 아닌데 디씨를 한다? 말이 안 돼. 보그로 때문에 하는 거야, 보그로. 그 보그로 맛을 보잖아? 더 큰 물이 나가고 싶은 거야, 결국. 디씨에서만 한정적으로 그 갤에서만 날 빨아주는 거는 너무 한정적이고 나한테 이제 관심이 모자라. 진짜 보그로 많이 끄는 여자애들 중에 인방 안 해본 애들 없을걸? 그런 애들을 보면은 가끔씩 나를 보면서 화를 내죠. 왜 내가 쟤보다 나은 것 같은데 나는 이거를 얼마 못하고 접었는가. 그리고 제가 디씨를 애초에 여자를 배척하는 분위기의 갤러리에서 많이 했어. 여자라는 걸로 욕을 진짜 많이 먹었어. 나는 약간 내 신상 같은 걸 많이 숨기고 했어요. 그리고 막 하는 갤마다 이제 닉네임도 다 달랐고 아이디도 다 달랐고 신상을 많이 숨기고 했었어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주문 세트랑 울게 차이점이 뭔가요?
지금 울겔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내가 울겔 할 때가 언제야. 되게 오래되기도 했고. 옛날 울겔은 야스하고 폭로 이런 거 없었어. 그리고 친목을 막 그렇게 심하게 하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. 뭔가 만나서 놀면 오락실 같은 데를 갔던 것 같아. 울겔을 조금만 하고 대출 갤러리로 넘어가 버려가지고 저는 울겔 사정을 그렇게 잘 몰라요. 제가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울겔의 딸이라고 하지 말고 대겔의 딸이라고 불러달라, 아니면 매겔의 딸이라고 불러달라 이런 말 많이 했잖아. 내가 왜 그러냐면 우울증 갤러리를 그때 당시에 안 한 지 엄청 오래됐었기 때문이야. 그냥 내가 갑자기 울겔녀의 그게 돼가지고 내가 유입을 많이 시킨 것도 있죠. 어. 나랑 울겔이랑 안 맞는 게 뭐냐면 울겔은 여자 성비가 너무 많아. 그래서 저는 울겔을 더 이상 안 하고 대출 갤러리라는 넘어갈 수 있는 공간을 찾았을 때 더 이상 울겔을 하고 싶을 마음이 없었어. 좌절 갤러리는 좌절 갤러리가 망했어요. 그리고 좌절 갤러리를 제가 할 때는 제가 진짜 어렸을 때여가지고 애들이 친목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. 근데 나는 어리잖아. 나는 뭐 갑자기 서울에 가서 걔네를 만나거나 뭐 경기도에 가서 걔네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야. 나 강원도에 사는데 점점 재미가 없어지는 거야 나한테. 얘네는 만나가지고 서로 뭐 술 처먹고 뭐 막 이러는데 나는 거기에 전혀 못 끼니까 진짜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버렸어. 좌절 갤러리도 울겔이랑 똑같아요. 거기도 보면은 죄다 동거. 왜냐면은 근데 사실 좌겔 애들이 울겔로 넘어온 거니까. 내가 할 때 좌절 갤러리는 사람들이 전혀 안 만났고 맨날 좌절하는 것만 했는데 어느 시점부터 지들끼리 고시원 하나를 좌갤러들이 살게 고시원 매니저인가가 좌갤을 했어. 그래가지고 거기가 거의 그냥 고아원처럼 된 것도 있었고 걔네가 훨씬 심했어요. 친목질은. 울겔이 일 대일 섹트짓이라면 좌절 갤러리는 사귀고 동거 이것도 많았고 아예 건물 하나 같이 살기 뭐 같이 뭐 하고 아 그니까 뭐 아무튼 어 저는 우울증 갤러리랑 좌절 갤러리 둘 다 해본 입장으로서 둘이 다른 점을 모르겠어요. 예. 알러지 없는 인생 나도 살아보고 싶어. 알러지 너무 힘들어가지고. 제 생각에는 그냥 유키랑 계속 누워 자서 그런 것 같은데. 유키가 자꾸 엉덩이 얼굴에다 대고 이러니까. 유키가 그 저한테 막 침도 뱉었어요. 내, 내 얼굴에다 재채기 같은 거 했어. 했는데 내 얼굴에 다 튀었어 씨발. 나도 유키한테 착하게 대했어 어렸을 때부터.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물리는 거 아니야. 나는 억울해. 나는 유키한테 나쁘게 대한 적이 없어. 나는 귀여워해줬어. 산책은 안 되죠. 저 꿈에서 유키 잃어버리는 꿈 꿨어요. 유키랑 하루필름 찍으러 갔다가. 유키를 손에 들고 하루필름 찍으러 갔다가 잃어버리는 꿈 꿨어. 잃어버렸다가 막 어떡하냐고 이러는데 지나가는 사람이 이 고양이 아니냐. 그래서 여길 딱 봤는데 막 내 바로 옆에서 풀 먹고 있는 거야. 유키랑 하루필름은 진짜 찍어보고 싶거든? 근데 내가 좀 피부 진정되고 살 좀 빠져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루필름이 생각보다 피부가 조금 적나라하게 나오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피부 커버하는 방법을 잘 모르나 봐. 이게 사-, 화장으로 커버하면 될 것 같은데 내가 화장을 제대로 잘 못하나 봐요. 그래서 나는 아무리 얼굴에 막 얹어도 점점 트기만 하고 얼굴이 안 얹어져. 엄청 건조한가 봐요. 그래서 얼굴에 아무리 올려도 계속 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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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. 그래서 하루필름 가서 찍으면은 그 튼 게 다 나와. 빨개 얼굴이. 아, 마스크팩을 하면은 왜 안 좋으냐면은 내가 이미 얼굴에 손톱으로 상처를 많이 내놨잖아. 그래서 마스크팩을 하면은 얼굴이 너무 따가워. 식염수팩은 따갑진 않고 아 시원해진다 이런 느낌이 나.
알로에 soothing 젤 같은 건 써봤나요?
알로에들이 좋다고 해가지고 진짜 많이 썼지. 어렸을 때는 알로에 엄마가 아토피에 좋다고 진짜 알로에 가져가서 찢어가지고 막 바르고 그랬는데 그래도 안 나. 별 이상한 짓 다 했어요. 한약도 먹었고 근데도 안 낫네. 꿀을 바르라고? 꿀 바르면 유키가 다 핥아 먹을 것 같은데?
아토피인으로서 말하는데 알로에 달팽이 이딴 거 필요 없고 걍 비오는 날 놀이터 가서 진흙 얼굴에 펴 바르셈. 그거 며칠 안에 나아짐 리을 유노.
저게 말이 되냐고. 아 근데 아토피가 너무 깔끔 떨어서 생기는 병이라고는 했어. 면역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 근데 나는 더럽고 깔끔함의 문제가 아니라 집이 면역력이 좋을 수가 없지. 나 오늘도 구름 커피인가를 시켰거든? 커피 위에 크림이 조금 얹어져 있고 거기에 막 가루가 뿌려져 있는 건데 밖에 내가 쓰는 그 흰색 책상 있잖아요. 그거 내가 밑에 고무 빠졌다 했잖아. 그래서 그게 이렇게 덜컹덜컹 거리는데 내가 잠깐 여기다 얹어놓고 그냥 이렇게 탁 쳤는데 소파로 바로 운지해가지고 소파 위에 붙어 해놓은 천 있잖아. 거기에 그 윗 덩어리들 다 운지하고 그 다음에 물은 다 바, 바 밑으로 운지했어. 그래서 밑에 닦고, 아니 그러니까 나는 밑에만 한 줄 알았어. 그래가지고 바닥을 휴지로 싹 닦고 소파에 앉으려고 이렇게 소파에 앉아가지고 다리를 뻗었는데 다리가 축축한 거야. 그래서 보니까 거기에 그 윗 크림이 다, 다 떨어진 거예요. 바닥도 가끔 닦아요. 왜 그러냐면 제가 최근에 요거트 시켜 먹었잖아요. 그릭 모모. 근데 거기서 씨발 개같은 년들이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요거트 아이스크림 서비스를 또 줘가지고 내가 근데 그 요거트 아이스크림 서비스를 준 거를 까먹고 그냥 그 봉투에 넣어놓은 다음에 그 봉투를 제로콜라 캔 넣는 용으로 썼어. 그래서 캔을 넣었더니 캔들이 점점 쌓이면서 그걸 터트려가지고 계단이 요거트 아이스크림 녹은 걸로 범벅이 된 거야. 나는 근데 몰랐어. 그냥 여기 밑에서 살아가지고. 근데 계단을 올라가려고 계단을 밟았는데 계단이 쩍 하는 거예요. 이거 뭐야? 이러고 들었더니 이제 종이봉투에서 막 뚝뚝 흐르더라? 물티슈로 닦고 냄새를 맡아봤어. 이게 도대체 뭔지. 근데 술 냄새가 나는 거야. 요거트를 너무 오래 냅둬가지고 술 냄새가 나는 거야. 나는 처음에 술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술이 나올 리가 없는데 이런 끈적끈적한 술을 내가 여기서 먹을 리가 없는데 보니까 요거트더라고요. 그리고 씨발 내가 그거를 또 제대로 안 닦고 그냥 밟고 올라다녀가지고 윗계단까지 다 내 발자국으로 남긴 거야. 그래서 집을 좀 치웠어요. 치울 수밖에 없어서. 아 근데 그냥 다른 거보다 내 팔다리 씨발 상처 딱지들 있잖아. 그게 진짜 바닥에 존나 많아. 딱지는 나랑 마주치면 찢어서 줄게, 자리에서. 그 자리에서 찢어서 줄 테니까 걱정 마. 딱지 만약에 만났을 때 저 딱지 하나만 주면 안 돼요? 이러면 바로 그냥 찌, 찢어서 줄 테니까. 아 그 자리에서 먹어도 되냐. 존나 짜증나 진짜. 내가 옛날에도 나는 이렇게 상처가 가끔씩 있었어요. 아토피 때문에. 밖에서 이렇게 뜯은 다음에 남자친구한테 주는 짓 많이 했거든? 근데 씨발 남자 새끼들 다 똑같아. 그 먹는 척 존나 한다? 그거 받은 다음에 합 하면서 먹는 척 존나 해.
상처 딱지.
아니 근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나 봐. 합 먹는 척 한다? 보면은 여기 여기 던져놨어.
그럼 내가 아니 진짜 뭐해! 이러고 그냥 버리고. 뭐 이상한 걸 주면 남자애들은 먹는 척을 존나 해. 뭐든지. 진짜 먹, 먹었던 것 중에 왜 저래 싶었던 거는 추러스 씹은 거. 나랑 친구랑 친구 남친이랑 내 남친이랑 이렇게 롯데월드를 갔는데 내가 추러스 나 안 먹거든요. 왜냐면 시나몬 가루 맛을 싫어해가지고. 근데 한 번만 먹어보라는 거야. 한 번만 먹어보라고. 그래서 내가 알았어, 한 입만 먹어본다 하고 입으로 딱 먹, 먹었는데 씹으면서도 맛이 없는 거야. 그래서 얘가 뱉는다, 손 내놔 이래서 걔 손에 뱉었는데 걔가 먹었어. 그래서 좀 충격을 받았어요, 그거는.
저 추러스 있어요. 가져갈게요.
아니잖아요, 추러스! 씨발. 추러스 아니잖아요.